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리가켐 바이오를 준비를 해봤고요. 자, 현재 6월 19일 8시 20분쯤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이 목 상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리가켐바이오 영상을 촬영을 하지 좀 못했고요. 오늘은 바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제 드리지 못했던 말씀도 좀 추가적으로 함께 드리고, 지금 리가켐바이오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왜 하락을 하며, 그리고 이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면 좋을지 이제 이런 걸 전부 다 좀 봐야 돼요. 이제 현재 이 리가켐바이오는 기술적 분석이 일단 단기적으로는 가장 좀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고요. 이게 왜 단기적이라인 건지 뭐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파이프라인이야 굉장히 많고 그게 본격적으로 터져줄 게 일단 이번 연도 25년도 말 혹은 이제 26년 이런 식으로 이제 이어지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이어질 만한 무언가 재료, 일단은 행사들, 일정 뭐 이런 거죠. 이런 걸로만 이제 일단 진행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일단 오늘 좀 많은 내용들에 대해서 외부적으로 그리고 시장의 흐름들 전체적으로 좀 보도록 할 거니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리가켐바이오 시장을 먼저 좀 보고 지나가야 돼요, 우리가. 자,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알고 가셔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 3000이 다가오고 있다. 3000을 넘었던 적은 있기는 해요. 그죠? 여기가 2021년 코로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엄청난 상승세였는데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조만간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코스피 3000을 찍고 당연히 눌림이 있겠지만, 예, 그게 끝이냐? 아니다. 새로운 시작이다 라고 하는 얘기가 들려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여기 보시게 되면은 6월 25일입니다. 다음 주에요. 다음 주 수요일인데 MSCI 선진지수 편입 여부가 발표가 있습니다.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뉴스 기사에서 이런 거 보시게 되면은 내일 뭐 결정된다 이러잖아요. 근데 내일은 그냥 예고편이고 최종 결론은 25일 날 결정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은 우리가 신흥국 지수에 이제 들어가 있는데 선진국 지수에 편입이 되게 된다면은 일단 외국인들 자금이, 외인 자금이, 외부 자금이 굉장히 크게, 그리고 최소가 이제 최소가 1년인 거죠.
미친 듯한 매수세가 자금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최근에도 외인 자금이 좀 많이 들어오면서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일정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 당연히 우리 전쟁, 그리고 전자결제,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당연히 그리고 원전, 이제 이게 AI 관련해 가지고 원전이었던 건데 또 원전 관련해서 이슈들도 많고요. 근데 이제 이 원전뿐만 아니라 직접적인 AI 진짜 관련주들, 얘네들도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좀 중요한 포인트는 전쟁 관련해서 막 이게 움직이다가 돌아가다가 사실은 이게 그렇게 길게 갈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중동 전쟁 이런 거 보시면은 너무 이제 자주 가끔씩 나오는 이제 이슈다 보니까 이런 거 보시면은 그냥 원유 차트를 한 번씩 보시는 거예요. 별다른 변동이 없네. 그럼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닥 뭐 따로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전쟁으로 막 돌아가다가 전쟁으로 이제 자금이 또 안 가니까 뭐야? 얘 갔다가 쟤 갔다가 쟤 갔다가 이러는 중이란 말이죠. 근데 그 안에 우리의 바이오가 있는가? 아직은 없습니다. 그죠? 차례가 아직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경우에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이렇게 순환매가 이렇게 좀 확실한 우리 시장의 모멘텀이 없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다음에 분기죠. 실적이 좋아질, 실적으로서 숫자로서 보여줄, 그리고 만약에 어떠한 지금 현재 이슈가 터졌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성이 오가노이드를 출시한대. 삼성 오가노이드를 출시를 한대요. 그러면은 이 이슈로 인해서 진짜 직접적으로 수혜를 입을 수 있을 만한 게 누군가? 삼성이 로봇을 한대. 누구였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럼 진짜 직접적 수혜주가 무엇이냐? 이런 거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하면은 일단은 무조건 현재 시장에 반영해서 지금은 아무래도 좀 중대형주 이런 식 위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그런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론을 봤을 때 우리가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 현재는 또 어떤 흐름을 좀 같이 봐야겠냐면은 금리 인하죠. 금리 인하. 우리나라는 지속적으로 금리를 인하하고 있고 이제 동결을 했습니다. 7월 달에 또 동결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에도 이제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CPI 그리고 PPI 이게 두 개가 다 예상치보다 높았기 때문에 원래 같았으면은 아, 이게 높아? 그러면은 아, 이번에 금리를 인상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이 우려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이번에는 그게 아니었죠. 딱히 그게 아니어가지고 걱정은 마시고 뭐 딱히 그냥 우리 지금 이번에도 동결 가능성이 있으며 사실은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게 9월입니다. 9월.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기대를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2025년도 내에는 금리 인하 앞으로 2회 정도 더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지배적이죠. 근데 이번에 결과로서 나오게 보니까 2회가 아니라 1회일 수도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나와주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일단 근데 가장 중요한 흐름은 이런 흐름이라는 거예요. 금리를 인하하는 과정에 있다라는 거고요. 속도가 느릴 뿐이지, 그죠? 인하를 하는 과정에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제일 또 하나 중요한 게, 자, 지금 이 빅파마들이죠. 금리를 인하한다라는 뜻은 제약 바이오가 가장 많은 수혜를 입는다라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빅파마들이 좀 많은 대규모 엄청나게 큰 돈을 들이고 있는데 이 돈을 투자를 할 수 있는 판이 깔린다는 거예요. 환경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이 글로벌 빅파마들이 블록버스터급 약물에 대한 매출이 평균적으로 30%가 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매출 비중이 꽤 있다라는 건데 이게 또 평균적으로 5년 정도 남았다라고 합니다. 이런 특허 기간이, 계약 기간이. 그러면은 2030년이라는 거 소리잖아요. 그러면은 얘네가 지금부터 부지런히 무언가 찾아 나서야 된다라는 소리고, 이거를 챙겨줄 만한, 채워줄 만한 무언가 블록버스터급 약물이라는 건데, 그게 제가 봤을 때는 비만 혹은 암, 그죠? ADC. 좀 요 정도? 일단 또 뭐 다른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일단 가장 큰, 유력한, 그죠? 그럼 비만 치료제 뭐예요? 제가 매일같이 찍고 있는 우리나라의 비만 치료제 대장주 펩트론이 있고요. 그러면 뭐야? 암 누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의 리가켐바이오. 파이프라인이 가장 많은 리가켐바이오가 굉장히 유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속적으로 최근에 어제 찍은 영상에서도 하락합니다, 여러분들. 하락합니다 라는 말은 했지만, 하지만 이건 단기적인 것이며 이 리가켐바이오라고 하는 종목은 정말 좋은 종목이다. 그러니까 언제 결국은 뭐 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하여튼 이런 흐름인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크게 봤을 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걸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아질수록 저는 좋은 사람입니다. 유튜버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강조드리는 거는 함께 소통하는 부분, 이런 내용들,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은 뭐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건 그냥 나중에 주무시기 전에 보셔도 좋고요. 우리 팀방에서 가장 중요하게 내리는 거는 이런 타점이죠, 타점.
일단 잡으시고 수익을 보고 수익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읽어보셔라. 예, 바쁘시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강조드리는 게 좀 이런 부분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 예. 그래서 일단 이런 거 챙겨가시란 말씀 드리고, 이를 위해서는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말씀드리죠. 우측 상단에 제가 보여드리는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다가 리가캠이라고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로만 저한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익 볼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함께 소통하고 함께 호흡하고 함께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꼭 챙겨가시란 말씀 드리고 까먹지 마시고 남기셔가지고 이런 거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원하는 거는 수익을 보신 다음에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시청을 해주시고요. 기분이 또 좋겠죠. 그러면 또 기분 좋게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겁니다. 즉 채널 성장을 원하고 있다는 뜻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열심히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릴게요. 수익을 많이 보자. 강조를 좀 드리고요. 그럼 이제 다시 돌아와서 우리 리가켐바이오. 자, 일단은 오늘까지였습니다. 6월 16일부터 19일까지 바이오 USA가 진행이 됐고요. 그 안에서 또 기술 이전, 이제 기존에 좀 이랬던 기술 이전을 했던 이런 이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기대가 좀 됐었었죠. 그죠? 이제 16일부터 19일까지다. 근데 AACR 그리고 ASCO, 이번에 바이오 USA까지. 이제 그 다음 일정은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거 제가 당장 내일부터 또 소통방에다 일정을 공유해드리긴 할 거지만, 하여튼 지금은 자, AACR 날짜에 맞춰서 하락을 했고, ASCO 끝났어. 하락, 바이오 하락 나왔죠. 그러면은 이 기대감이라고 하는 것은 있었지만 별다른 이슈, 소득은 없었고, 그러면은 그 날짜까지 얘네가 기대감에 의한 상승은 갔다가 재료 소멸, 그죠? 기대감 소멸, 그러면서 하락이 나오는 거란 말이죠. 그럼 이제 오늘까지 얘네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은 뭐 재수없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제가 최근에 영상을 찍으면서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관점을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 일단 맞았죠. 그죠? 그 시나리오가 맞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처음이 아니라 벌써 세 번째죠. 세 번째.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 뭐 믿음이 잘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채널에 리가켐바이오가 전혀 많지가 않아요. 15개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제 영상을 여기 처음 찍었던 4월 23일부터 쭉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4월 23일 날 이 영상에선 제가 벌써부터 그냥 9만 원에 매수하세요 이런 말 하고 있거든요.
자기 전 2주 동안 바르면.
자, 여기서 이게 상승하는 AACR로 인한 상승을 하는 약간의 그때 당시에는 고점 중에 있거든요. 차트가. 예, 여기 보이시죠? 요때예요, 요때. 근데 자, 실시간으로 보겠습니다. 조작이라는 말을 말씀을 하시는 분들, 네, 끝까지 봐주시고요. 예, 조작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지금 9만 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9만 원, 9만 원, 9만 원, 그죠? 그러면은 저는 이런 9만 원 구간에서 뭘 하자라는 거죠. 9만 원, 9만 원. 예, 그래서 지금 잠깐 볼게요. 그러면은 9만 원 구간에 오면은 좋고 1차 매수 잡아가시는 거고요. 그리고 2차적으로 추가적으로 하락이 있어. 네, 그럴 가능성은 좀 적지만 하여튼 떨어지면은 다시 한 번 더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자, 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23일이고요. 조작이 불가능했죠. 그냥 여기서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9만 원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는 뜻은 여기서 하락을 한다라는 그 뜻이죠. 4월 23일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락을 한다는 뜻이고 여기서 매수를 해라. 추가 하락 가능성은 적다. 그죠? 같습니다. 같고 요 타점은요. 너무나도 당연했어요. 여기는 기술적으로. 그러고 갖고 바이오 USA 날짜가 16일, 여기가 하락 시작된 게 저번 주 목요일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다 맞는 거예요. 다음 주에 당장 16, 18, 17, 18, 19 이렇게 이어지니까 제 관점은 이런 일정이 있으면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쟤도 아는 일정이기 때문에 16일, 19일은 보지도 않아요. 16일 날 주가는 여기 있을 것이다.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을 것이다. 저의 관점은 늘 이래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늦어도 뭐예요? 늦어도 어깨에는 팔 수 있단 말이에요. 어깨에는. 그죠? 자, 그럼 16일 날 주가가 어디 있었는지 월요일 날, 자, 금요일 날 여기 바닥을 찍었었고 월요일 날 반등을 했네요. 그럼 제가 이제 틀린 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이미 16일 날 주가는 여기 있을 거니까 미리 매도를 하세요라는 말씀 드렸으니까 일단 대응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이건 우리한테는 당연한 대응이고요. 그쵸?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다음 일정이 좀 될 수가 있겠죠. 이제 한번 정리를 해서 써드릴게요. 제가 여기다가 일단은 내일은 소통방에다가 다 이제 올려드릴 건데, 이번에 이슈는 6월 달에 끝났고요. 이제 10월 달에 하나가 있는데 이 SMO가 있습니다. 그리고 SITC가 있고, 그 다음에 월드 ADC <clears throat> 이거 중요하겠죠. ADC 샌디에고가 있고요. 그리고 ASH 요거라고 일단 너무 길어서 요 정도만 쓸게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일단은 여기 JP 모건 이렇게 이 정도만 써놓고, 하여튼 <clears throat> 이게 날짜가 10월 17일에서 10월 21일짜리가 있어요. 조금 남았죠. 이제 이게 11월 5일에서 11월 9일입니다. 제가 좀 악필이라서 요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11월 3일에서 11월 6일 요거 좀 중요하겠죠. 그리고 12월 6일에서 12월 9일이 있습니다. 네, 하여튼 이 정도 있어요. 이제 이 첫 번째, 아니죠, 두 번째 여기 보시면은 요게 독일 베를린, 이거는 이제 미국의 메릴랜드, 여기는 샌디에고, 플로리다, 뭐 이제 하여튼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될 겁니다. 이거는 내년입니다. 2026년 1월 12일부터 1월 15일까지 이렇게 하여튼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에서 진행이 될 거라서 하여튼 이제 그 다음 일정이라고 한다면은 요 정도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뭐 대응을 해보던가 아니면은 이번처럼 또 한번 수익을 좀 짧게 먹고 나오든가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우리 리가켐바이오의 기대가 되는 뭐 LCB14라든가 2H25라든가 이제 이런 임상 일상들, 그리고 기술 이전들, 하반기 적응증 확대, 뭐 중국 신약 승인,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LCB84 이런 거, 그죠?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25년도 하반기 혹은 이제 26년도에 움직일 것들, 임상일상 진입하는 것들, 뭐 이제 이런 것들, 여기에 대해서 기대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주가가 전고를 막 뚫고 거래량이 막 들어오면서 막 가는 거, 그런 걸 기대하려면은 그런 재료, 예, 올릴 명분이 필요하니까요. 그죠? 예, 그런데 지금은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그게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예, 그러니까 제가 이 종목을 안 좋게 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예, 하락한다라는 말씀을 전 드린 거예요. 뭐 그냥 무조건 갑니다, 갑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전 그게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떨어질 것 같으면 떨어진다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대신에 악플은 달립니다. 근데 상관없어요. 이게 더 맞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의 손실이 줄어드는 게 훨씬 중요하니까. 그죠? 수익도 중요하지만, 근데 지금 일단 하방세가 저는 이제 하락을 하는데 하방 압력이 되게 약하다라는 말을 좀 자주 드렸거든요. 진짜 일단 58만 주 반등이 나왔었지만 여기 하락하고 있고, 53만 주, 오늘도 이제 36만 주 강한가? 전혀 아니에요. 근데 일단 되게 중요한 건 여기서 상승했고 딛고 다시 한 번 더 갔어요. 요 상승에, 이 반등의 상승에 이 상승을 전부 다 이제 되돌렸기 때문에, 되돌림을 좀 왔기 때문에 이제는 요 상승의 힘은 다 사라졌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반등이 기술적으로 나와도 그렇게 강할 거란 생각은 안 드는 거죠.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리가 현재 요 차트 상으로는 뭐 0% 이렇게 보이지만 리가켐바이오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셔서 새로 고침 해볼게요. 이렇게 다시 새로 고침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넥스트마켓에서는 오히려 약간 요 정도, 그죠? 이렇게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내일에 약간의 반등 출발을 있다 치더라도 얘가 엄청난 상승으로서 그리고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이어지는 상승이 있을 것이냐, 그거는 좀 이제 힘들다 보는 거죠. 그럼 이제 제가 가장 이제 제일 중요하게 봤던 얘네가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지만 다시 한 번 더 하락을 해서 요 하락 추세선을 여기 이제 이렇게 했다가 다시 이렇게 합류를 하는 순간은 무조건 9만 원까지 봐야 돼요. 무조건. 추가 하락이 계속 간다라는 거 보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리가켐바이오가 level up 구간으로 봤었던 요런 8만 원 구간이 있고 뭐 그 전도 있고, 그죠? 요런 게 있겠지만 더 이상은 그 가격대 이하로 떨어지는 일이 없잖아요. 그럼 지금은 그 가격대를 바닥을 9만 원으로서 다져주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9만 원까지 왔어요. 왔다가 얘네가 또 시원하게 가려면은 이게 또 시간이 걸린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다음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ESMO 이걸로 따지게 되면 10월 달까지 좀 가야 되고, 그럼 이제 그때까지 또 재미없게 움직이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네가 여기 보이시는 검은 색깔 보이실 거예요. 이게 이제 481선이에요. 그리고 여기 하늘 색깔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게 241선이 있습니다. 이평선. 근데 이제 장기 이평선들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상향이죠. 우상향. 이게 좀 많이 중요한 포인트고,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어요. 121선인데 이 121선까지도 지금 이렇게 약간 꺾이는 중에 있기 때문에 재미없는 흐름, 약간의 하락 이런 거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고 캔들과 이평선들이 수렴이 나오는데, 그렇다는 말은 이번에는 여기까지 좀 기다리는 흐름, 얘네가 이탈을 했다가, 그러니까 여기처럼, 그리고 기존에도 여기 이런 데처럼, 그러니까 이 하늘 색깔 241선을 약간은 이탈을 했다가 시간을 좀 보내고 다시 한 번 더 여기 올라가서 안착을 해주는 그때가 우리의 타점이 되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다시 한 번 더 이제 그때는 얘가 이제 이 481선이 이렇게 조금 더 가까워져야 되는 거예요. 캔들들과. 너무 이격이 좀 벌어져 있었으니까 캔들들과 좀 이제 가까워지고 얘가 약간 이탈했다가 이렇게 좀 디디주고 뒤져주면은 요런 식의 그림이 나오겠죠. 이제 여기서 닫고 날아가는, 이런 그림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가격 조정인지 기간 조정인지, 기간 조정이라는 말이 좀 더 잘 어울리는, 좀 재미는 없지만, 하지만 중간중간에 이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떻게 어떤 이슈가 나와줄 줄 모르죠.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같이 이 종목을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아니더라도 제가, 그죠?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매일같이 제가 이제 우리 리가켐바이오 영상으로 함께 하도록 할 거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고요. 까먹으신 분들 까먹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리가켐 남기셔가지고 이런 내용들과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과 이런 자료들 전부 가져가시기 바란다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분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저는 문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